뻥이요 카라멜. 이거 옛날에 비버님이
또 해줘?
하는 거 봐서. 엄마 아빠가 오늘 서울에 오셨는데 갑자기 저희 집으로 오신다고 해가지고 저녁을 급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
밤 없지?
응.
요것만 먹어.
밤이 아직도 있어?
아니, 어. 오이도
오이가. 그 정도 되지 않으시? 근데 엄마 나이가 그렇게 안 많으셨을 수도 있어. 너무 많아?
무슨 일이야 이거?
원래 정수기 없었어?
아, 작은 공기야 이거. 그래서 우리 정수기가 없었는데 정수가 안 돼가지고 정수 되는 걸로 하나.
그냥 엄마 묻히는 거 쉬웠지.
응.
그냥 그렇게 하죠.
엄마가 지금 비어 있었던 거 다 채워줬어. 맛있다.
뭐?
계량. 인간은 계량을 해야 돼. 눈대중으로 하면 안 돼.
중요한 날이라?
응.
고기짜장 고기 먹어.
아, 이게 고기였어요?
오늘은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홈플러스에서 시켰거든요. 일단 초코송인데 이게 1,000 얼마거든요. 이게 두 개 한 묶음으로 돼 있어서 먹기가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랑 비버님은 거의 그냥 1인 하나씩 이렇게. 이게 사이즈가 조그맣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한 번에 먹기 좋더라고요.
이거는 닭다리 너겟인데 비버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최애 과자거든요. 그래서 너무 제가 좋아하는 것만 <laughs> 사는 것 같아가지고 비버님 것도 하나 샀습니다. 홈플러스 자체 브랜드에서 나오는 과자들이 생각보다 맛있는 게 많아요. 개인적으로 일반 새우깡보다 이 새우깡이 더 비리지 않고 맛있어가지고, 근데 지금 이게 1,000원씩 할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종류를 몇 개씩 사봤어요. 일단은 요거 왕새우 스낵이랑 뻥이요 카라멜. 이거 옛날에 가평 있었을 때 비버님이 사다 준 적이 있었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생각나가지고 구매를 해봤고, 일반 뻥이요 같지만 카라멜 맛이 섞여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. 한번 꼭 사 드셔보세요. 그리고 요거는 오징어 짬뽕. 신라면이 품절됐더라고요. 오랜만에 오징어 짬뽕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샀고, 저랑 비버님이랑 둘 다 맵찔이어가지고 불닭볶음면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아주 가끔씩 땡길 때가 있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사봤어요. 그리고 요거는 누룽지인데 소포장돼 있어가지고 먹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 얘는 한 봉지 사면은 좀 물려가지고 전 다 못 먹겠더라고요. 근데 이게 소포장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면 요거랑 좀 짭조름한 과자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한번 사봤어요. 얼마 전에 제 구독자분이기도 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옥돌세댕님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양송이 스프를 너무너무 맛있게 해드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아웃백 안 간 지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요 양송이 버섯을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레시피들을 보니까 거의 200g을 넣었는데 얘가 아마 150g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밖에 안 팔아가지고 저는 150g 넣으려고 요거 하나 샀고, 생크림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요거 덴마크 생크림 샀고, 그리고 요거는 어묵인데 이 어묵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잘 안 먹는데 또 없으면 아쉬운 템 중에 하나거든요. 어묵이 소비기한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. 한 일주일 정도 되나? 근데 이거 냉동실에 얼려놔도 되는 건가? 조만간 비버님한테 떡볶이 한번 만들어달라 그러려고 어묵 샀고, 그다음에 이거는 홈플러스 우유. 보닝백이나 이런 뽁뽁이들은 제가 요즘에 좀 생선들을 나눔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때 유용하거든요. 그래서 챙겨놔야 되겠어. 오늘 점심은 양송이 스프를 만들어서 식빵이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
네. 확실히 이게 집에서 만드니까 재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 정도 재료면 물이나 생크림의 농도를 더 넣어서 더 많은 양을 <laughs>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되게 지금 되게 농축된 맛이거든요. 더 완전 진한 맛. 맛은 더 맛있고. 너무 맛있다 근데. 저 그냥 식빵에다 먹고 있긴 한데 크루통 있잖아요. 크루통이랑 같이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스프랑 같이 먹을 수 있는 크루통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되게 간단하게 레시피 올려두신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해보려고요. 알룰로스 설탕을 뿌려주고 파슬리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하고 에어프라이에 180도에서 6분 돌려주면 되거든요.
오늘은 제가 오전에 만들었던 양송이 스프랑 요거 제가 그루통도 만들었거든요. 이 그루통 넣어서 스프 먹고 밥은 곱창이랑 오돌뼈 시킨 거 남은 게 있어서 그거 볶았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먹고 더 넘어.
싫은데요?
음,
아, 뜨거워.
파는 것보다 더 맛있네.
그치?
음,
맨날 해달라고 하지 마라.
또 해줘.
하는 거 봐서.
진짜 맛있다. 꿀통이랑 같이 먹으니까 완전 맛있네.
너무 맛있다. 양송이가 어딨어?
샀지? 사서 먹는 거는 요만큼밖에 못 먹잖아.
응.
더 달라고도 못하고.
난 이만큼을 먹고 싶어.
그러니까. 그러면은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만들어 먹는 게 낫지. 그렇지.
음.
오늘 점심은 핫케이크 만들어 먹으려고 하거든요. 우유 또는 물 270. 계란 2개를 넣고? 계란 2개씩이나 넣어야 돼. 270. 아, 이게 하나 다 비율이구나.
옛날에는 미용실 가서 머리 하는 거 되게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나이 들수록 미용실 가는 그게 너무 싫어요. 가서 막 몇 시간씩 머리하고 있는 게 너무 귀찮아. 뭐지? 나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왜 비버님이 한 게 더 맛있지? 푸석푸석하고 별로 맛이 없어요. 거실이랑 부엌 그때 대청소 한 다음에 이제 방을 할 차례인데 방은 이제 옷이랑 이런 거를 다 꺼내야 돼가지고 하긴 해야 되는데 장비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요즘 유행하는 연어에다가 마요네즈 섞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만들어 보려고 스리라차 소스랑 마요네즈랑 날치알이랑 다 샀거든요.
조금만 해, 자기.
반만 하려고. 물기만 닦아내면 되겠지? 뭐야? 뼈가 왜 이렇게 많아? 요즘에 유행하는 그 연어 마요네즈 스리라차 했는데 제 입맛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.
음. 소스랑 이렇게 먹으니까, 이렇게 먹으니까 괜찮다.
소스 맛있네.
마요네즈 말고 얘를 차라리 넣고.
응?
아까보단 낫지?
맛있는데? 맛있도 먹을만한 것 같고.
아까 마요네즈랑 더 넣었어. 이거에 이걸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.
응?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좀 짜다. 스리라차가 짠 건가?
음. 계속 먹는 거 보니까 맛있나 본데.
어, 맛있네? 괜찮네?
음. 엽떡보다 더 맛있습니다. 제일 좋아하는 생선 뭐야?
미그지.
응?
미그지.
미그지가 뭐야? 처음 듣는 생선인데?
엄마는 고급 생선 좋아해. 고급 생선.
미그지가 고급 생선이야? 미그지가 물메기네.
전기차에 너무 만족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